탄신 104주년을 맞이해서 대한민국 경제 기반과 국가 부흥을 이끈 박정희 대통령 흉상을 이곳 맥아더 장군 옆에 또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 또 경제개발 5개년을 계획하신 남덕우 전 부총리, 또 제철 보국의 일념으로 일관 제철소를 건설하셔서 국가 부흥에 앞장서신 박태준 전 국무총리, 그리고 6.25 전쟁 영웅이신 백선엽 전 장군, 월남 참전 영웅의 영웅이시죠. 채명신 전 파월 국군 한국군 초대 사령관의 흉상도 이곳 애국공원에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 이상 간략한 맥아더 장군의 흉상 건립에 따른 단체 소개 및 주요 연혁 보고는 마치고 계속해서 흉상 건립에 따른 준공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본 맥아더 장군의 흉상 건립 취지는 2020년 하반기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신 한국인의 표상 최준 선생의 흉상 건립과 2021년 상반기 이승만 건국 대통령 흉상 설치와 함께 6.25 전쟁 당시 한반도의 90%가 적화되어서 풍전등화의 전시 상황에 5,000분의 1이라는 성공률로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해서 자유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지켜주신 맥아더 장군의 정신과 감사의 뜻을 기리고자 두 번째, 대한민국의 두 번째입니다. 조형물로 이곳 애국동산에 설치를 하고 금일 제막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본 흉상은 지난 6월에 국내 업체에 발주를 해서 약 3개월의 작업기간을 거쳐 금일 건립되었으며 제작 비용 일체와 외부 지원 없이 남인수 회장님의 그리고 사비와 우리 본의 부담으로 오늘 설치와 또 제막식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흉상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잠시 이후에 제막식 후에 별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준공 경과 보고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오늘 맥아더 장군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또 건립을 축하하는 맥아더 장군 흉상의 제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흉상 앞에 자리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남인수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박영근 교수님, 민경섭 이사장님, 최병국 총재님, 윤창기 대표이사님, 그리고 김성태 이사장님, 그리고 장희 장군님, 그리고 김영길 회장님, 박수천 회장님, 이백수 단장님, 예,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제막을 하고 별도의 기념 촬영도 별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앞쪽으로 좀 자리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앞으로. 앞쪽으로.
자리 이렇게.
이리 한 번 더.
죄송합니다. 야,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과 함께 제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큰 박수로, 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계속해서 본 흉상에 대한 소개를 제가 현장 브리핑을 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체 높이는 1910m입니다. 맥아더 장군의 키가 185cm입니다. 여기에 모자를 합쳐서 6cm를 더 보탰습니다. 전체 높이는 1m 95입니다. 여기 지단석 상단석의 높이는 1100이고 청동으로 된 우리 흉상은 높이는 810입니다. 그리고 가로 800, 그리고 세로 600을 하단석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하단석 상단에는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 명판을 새겼고, 그리고 생졸 연도를 함께 기록을 하였습니다. 하단석의 석재는 경기도 군포에서 나는 석재로 해서 군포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요 오석은 경남 마천의 마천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우측에는 불멸의 영웅, 6.25 영웅 맥아더 장군 일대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이 흉상 설치를 위해서 수고를 해주시고 건립 추진 준비위원들의 한 분 한 분의 명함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최준 선생의 우리 흉상과 그리고 건국 대통령 이승만 우리 대통령의 흉상과 그리고 이곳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의 흉상, 그리고 바로 여기 이 자리에 또 11월 14일 우리 박정희 대통령 서거 104주년을 기념한 탄신일이죠. 탄신일 맞아서 박정희 대통령 흉상도 설치를 하게 되고, 여기에 박태준 전 총리, 그리고 남덕우 전 부총리, 그리고 백선엽 장군, 채명신 장군 해서 총 8분의 우리 나라를 만들어주신, 오늘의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우리가 자유를 느끼게 마음껏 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분들의 영웅분들을 한 분 한 분 이 자리에 모시게 될 것입니다. 이상 간략한 현장 브리핑 흉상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예, 오늘 이 기념식은 제막식과 함께 최준 선생 출판 기념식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저자이신 최준 선생 일대기 저자이신 우리 남인수 회장님과 젊은 시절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저자분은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그래서 축하의 말씀과 함께 저자에 대한 소개를 우리 한동대학교 박영근 교수님께서 나오셔서 먼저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실은 행사가 진행되나 안 되나 상당히 걱정을 했어요. 태풍이 온다 그래서 길을 막고 행사를 하느냐 어떻게 하냐 싶어서 걱정을 하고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하늘을 보니까 하늘이 깨끗해요. 아마 하느님이 오늘 남인수 회장의 그 뜻을 기억해 가지고 오늘 이런 좋은 날로 축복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동대학의 특별 초빙교수로 아까 사회자가 이 2주일에 한 번씩 내 글을 보는데도 제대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게 분명히 특별 초빙교수라고 신문에도 그렇게 나오고 다 나오는데 객원교수라고 하더라고. 객원 아닙니다. 객원하고 특별 초빙교수는 소위하고 장군하고 사이입니다. 앞으로는 조심해 주세요. <laughs> 예, 웃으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오늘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 특히 그 해병 전우회가 동지들이 많이 나오셨는데요. 저는 대한민국 해병대 64호 명예해병입니다. 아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명예해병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사령관이 임명한 해병입니다. 우리 명예해병 전우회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어깨가 올라가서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 내 사실은 허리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 서가 있기도 불편한데 아마 해병 전우회 때문에 제가 지금 이제 꼿꼿하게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현재 최준 선생님하고 이승만 대통령님하고 또 맥아더 원수님 장군님의 동상이 제막이 됐는데 몇 달 있으면, 몇 달이 아니라 뭐 얼마 안 있으면 박정희 대통령 영상도 같이 제막한다는 말 듣고 제가 참 감개가 무량하더라고요. 지금 이승만 대통령이나 맥아더 사령관 동상이나 박정희 동상 대한민국에 시내나가 없습니다. 이런 나라가 안 망하고 어떻게 견디는지 난 희한해요. 대한민국. 여러분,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우리 민족이 5,000년 역사를 걷는데 5,000년 역사인지 아닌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만도 수천 년 동안 양반 사회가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특히 이시조선에 들어가지고는 그건 60%가 상놈이에요. 요새 족보 가지고 양반이라 하는 사람 중에도 조상 엄격하게 따지면 제대로 나옵니다. 국민 60%가 상놈이에요. 상놈은 뭐냐? 노비입니다. 노비는 지금 쉽게 말하자면 노예입니다. 노예. 국민 60%가 노예인 상태에서 1945년 8월 10일 해방이 되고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하시면서 48년에 건국하면서 남녀 동권을 선포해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초대 대통령 선거에 대한민국 역사에 처음으로 여성이 공권에 나와가 행사한 것입니다. 행사. 이건요, 굉장한 겁니다.
똑같이 국민이 누구나 할 것 없이 똑같은 자격에서 대통령을 선출했어요. 우리는 그때 공산주의가 민주주의가 뭔지 자유가 뭔지 몰랐어요. 솔직하게. 여기에 계시는 분들도 아마 1945년 해방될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집권할 당시 그런 역사를 아신 분이 여기에 몇 분이 있는지 난 의문입니다. 그런 정치 체제를 이승만 대통령이 이룩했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개발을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때 공산주의 선언해서 공산주의에서 자유주의 해서만 박정희 아니라 박정희 할아버지가 와도 오늘 대한민국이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시대 어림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박 대통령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시작할 때요. 그때 우리 1인당 국민소득 GNP가 86달러입니다. GNP는 거는 국민 한 사람이 그 돈으로 80달러, 80달러로 가지고 1년 사는 예산입니다. 1년 사는. 그리고 우리는 86달러로 가지고 1년 살았어요. 그런 나라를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개발을 하고 오늘날 1인당 국민소득이 31,500달러, 세계 유엔에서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선포를 했습니다. 이런 역사는요, 인류사에, 전 세계 인류사에 86달러가 3만 달러로 승진한 나라는 이 세계에 없습니다. 이것은 박 대통령의 탁월한 영도력으로 이룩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박 대통령이나 이승만 대통령이나 맥아더 동상 보려고 하면 인천 가야 맥아더 동상 보고, 맥아더 장군님의 동상도 여기 미친놈이 한 놈, 목사라 하는 놈이 올라가가 작년에 불질렀잖아요. 동상에. 그걸 해병 전우회가 목숨 걸고 맥아더 동상을 사수했습니다. 해병 전우회가 없었으면 맥아더 동상 벌써 어디 가버린지 모를 거예요.
인천 가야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동상 전국을 다니면서 다 찾아도 없습니다.
대전에 한 군데 있습니다.
지금, 대전에 한 군데 있어요.
예, 대전에 유일하게 한 군데.
그렇구나. 미화장에 가면 볼 수가 있습니다. 박정희 장군 동상은 아예 없고, 지금 박정희 기념관 외에는 없습니다. 이런 나라가 어찌 안 망하고 견디는지 모르겠어요. 이걸 누가 지금 이 모양을 만들었냐? 대한민국의 좌익들이, 공산주의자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꼬라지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부 책임지고 저 이야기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이야기를 해야 될 중요한 과제가 하나 있는데, 이야기하다가 너무 오래 이야기해보면 안 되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하시더라도 오늘 오신 분들은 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걸 짐작을 하실 겁니다. 남인수 회장이 이 동상을 만들 때 지방에서 이야기가 좀 있었어요. 저걸 개인이 해도 되나? 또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습니다.